마태복음 20장 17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12 제자를 따로 곁에 불러놓으시고 길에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들은 그에게 사형을 선고할 것이며 그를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주어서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달아서 죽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아들들과 함께 예수께 다가와서 절하며 무엇인가를 청하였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자가 대답하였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선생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선생님의 왼쪽에 앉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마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정말로 너희는 나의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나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히는 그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자리는 내 아버지께서 정해놓으신 사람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분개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곁에 불러놓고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을 마구 내리누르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치러주려고 왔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세 번째 예고와 그리고 세베대 아들들과 그들의 어머니의 요구를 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세 번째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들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 그 길 중간이었죠. 바로 그즈음에 세베대 아들들과 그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와 간구합니다. 여기서 세베대 아들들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이들은 12 제자에 속해 있죠. 그리고 요한은 요한복음의 저자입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간구할 때에 다른 제자들도 옆에서 듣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의도를 아셨는지 먼저 질문하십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들의 요구는 간단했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좌우에 야고보와 요한을 앉혀주십시오. 즉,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때에 이들을 왕의 옆자리에 앉게 해주십시오. 나라의 2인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실 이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주님의 나라에 대한 오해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주님의 나라는 헤롯의 그 왕권을 빼앗는 그런 세속적인 왕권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주님이 마신다는 잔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것은 곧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주님의 낮아짐과 섬김에 대한 표본이라는 것이죠. 결국 주님께서는 세베대 아들들과 그 모친의 간청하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부연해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제자의 삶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낮아짐과 섬김의 방식이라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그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섬김의 삶에 대한 모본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제자의 삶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그 원리는 리더가 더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낮아짐의 삶의 원리로 살아가는 것이죠. 사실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 치고 섬기는 삶이 중요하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자리에서 섬김의 삶을 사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때로는 되게 막연하기도 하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왜 우리가 막연하게 또 추상적으로 다가오는 것일까요? 만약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다라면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이기는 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늘 이기는 법을 배워왔기 때문이죠. 그러나 섬김에 대한 고민, 섬김의 삶에 대한 고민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막연하고 낯설게 다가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 낮아짐의 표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낮아짐의 삶, 섬기는 리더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질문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